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데, 어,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지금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 앞으로의 방향성, 주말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중요한 구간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녹화를 켰고요. 자, 한번 비트코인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지금 비, 비트코인 십오 분봉 차트로 봤을 때, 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 자, 고점이 여기 있고 저점이 여기 있어요. 이전에 저점을 찍고 고점을 놓고 저점을 갱신을 했죠. 그리고 고점을 낮, 낮췄어요. 이전에 저점보다, 이전에 고점보다 낮춘 상황이고, 여기서는 갱신을 못했죠. 이전에 저점을. 요렇게 우리가 본다고 하면, 자, 요런 식인데, 요런 식의 패턴으로 봤을 때는 요런 식인 거죠. 여기서 수렴을 봤다고 하면 이탈하는 요 과정에서 상승 이탈을 보여줬고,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내줬어요. 이평선의 움직임이. 그렇게 해서 이평선을 타고 올라섰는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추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럼 이 그림은 끝났지만 이 그림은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 그림으로 봤을 때 고점이 여기 있고 저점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고점이 여기 있어요. 고점이 이전에 고점보다 낮아졌죠. 근데 저점은 아직 갱신을 하지 못했어요. 이 부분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평선도 지금 모여있는 상황이고, 이평선이 뚫었지만 아래로 이전의 이점보다 크게 흐르지도 못했고, 이대로의 패턴으로 본다고 하면 요런 패턴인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올라서냐 내리냐 요런 패턴인데, 자, 하락세는 여기서 끝났어요. 그리고 여기서 상승세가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힘을 모으려면 얘가 흘러가는 게, 어, 큰 그림으로 봐야겠죠. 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림을 좀 줄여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추세의 라인은 대부분이 요런 식으로 보실 거란 말이에요. 요런 식의. 자, 물론 이런 식의 패턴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흘러가는 패턴으로 본다고 하면 요런 식의 패턴이고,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이 하방 이탈을 주는 이 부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캔들이 이평선을 저항을 막고 여기를 돌파를 해주냐 못 해주냐에 따라서 달라질 건데, 그렇게 되게 요렇 지금 요 패턴의 그림으로 흘러간다고 하면 잡아야 된다라는 구간은 이전의 저점을 갱신하는 이 시기가 제일 좋겠죠. 여기 이탈할 때 잡아서 여기서 한번 retest를 거쳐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늦어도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수렴의 그림을 우리가 보고 여기서 손절 라인까지도 잡아놓고 끌고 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이러한 그림이 있고, 지금으로 봤을 때, 어, 이 패턴이 아니면 이 패턴이겠죠. 이 패턴에서 하방이냐 상방이냐 여기서 갈리는 거예요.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 우리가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에 끌고 간다고 하면 이 그림 자체는 되게 큰 그림이기 때문에 이전에 고점을 또 갱신하러 갈 수 있는 눌림이 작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크게 하락할 수 있는 조정 구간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 어, 간단하게 보자고 하면 지금 그림의 패턴은 요런 식의 흘러가냐, 아니면 요런 식의 흘러가서 이 수렴을 만들고 여기 여기를 이탈을 해주는 시점을 만들어 주냐거든요. 그럼 지금은 우리가 주말 동안 흘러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봤을 때는 지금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어떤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자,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입니다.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좀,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이전에 고점, 고점을 유-, 이 고점을 올릴 때도 여기서 잠깐 머물렀던 흔적들이 있죠. 이 머물렀던 라인을 매물대로 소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여기에 소화를 못하고 지금 이 가격대에서 안 버티고 여기서 흘렀다면은 이전에 이 저점까지도 흐를 가능성이 한 번에 크게 흘렀었겠죠, 조정이. 근데 지금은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십오 분상 그림으로 봤을 때는, 자, 아까 보여드린 십오 분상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패턴으로 흘러갔을 때는 하방 이탈이 상당히 이제 가능성이 높죠. 가능성이 높고, 하지만 이 구간에서도 한번 흐를 수 있었는데 흐르지 않고 다시 한번 올렸단 말이죠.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거, 여기서 지금 물량을 소화를 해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림이 아니면 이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쵸? 이 그림에서 우리가 지금 주말 내내 횡보를 하다가 어떠한 추세를 만들어 줄 때에 이탈할 수 있는 과정을 네 시간 봉으로 본다고 해도 충분히 나온다는 거죠. 자, 우리가 크게 봤을 때 여기서 추세선을 그어놓고 여기서 이탈하는 시점에 잡았으면 이 아래의 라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충분히 했었고, 그리고 이 추세에서 만들어지는 이 라인에서 이 하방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고 어떠한 수렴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추세의 라인도 상승에 대해서 갖고 갈 수 있는, 여기서 잡았으면 여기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이런 식으로 열린다는 거죠. 이런 식의 패턴이 나왔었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다시 한번 아래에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이 프레시움 망치형 캔들을 달아주면서 이 가격대에 머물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 가격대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저항 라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돌파 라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인이 지금 굉장히 이 채널 자체가 중요하고, 여기를 이탈할 때는 뭐 하방으로 이탈을 한다 하면은 잡아야겠죠. 잡아서 이전의 저점까지도, 이전에 매물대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정말 크게 흐르기 때문에 다시 삼십칠 케이, 뭐 삼십팔 케이 이 정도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고, 그게 아니라고 생각이 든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 추세 라인을 이탈할 때, 이탈할 때 잡아서 여기서 끌고 간다고 해도, 여기서 요만큼을 먹는다고 쳐도 이미 여기서 사십삼 케이인데 여기선 사십오 케이가 넘어버리죠. 그러니까 수익 구간 자체가 아래도 크고 위에도 큰 구간이기 때문에 어, 좀 분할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해요. 좀 오래 포지션을 보신다고 하면 좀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보신다고 하면은 지금 장에서는 사실상 단기적인 포지션은 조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좀 줄이시고 갖고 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이 패턴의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이 부분 한번 닿았어요. 이 부분 한번 닿고 여기도 닿았어요. 근데 아직 여긴 닿지 않았어요. 닿지 않았고 이 가격대의 중간 중간에 머물고 있단 말이죠. 보면 자, 보시면 자, 이 중간 라인에 걸쳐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내리지도 올리지도 못하고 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 이거를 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지션을 잡는 게 아니라, 지금 잡는 게 아닌, 자, 이 추세의 라인을 돌파할 때 어느 쪽이든 이 돌파하는 요 라인, 요 라인이 가장 중요한 채널의 라인이 될 것 같고요. 이걸 좀 참고로 하셔서 매매에 대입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포지션을 안 잡고 기다리는 것도 내 리스크 관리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어, 내가 생각했던 이 전략에 대해서 구간이 왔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때 내가 어떻게 진입을 하고 매매를 할 것인가를 좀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